연희야, 오늘 잘 놀았지? 선이야, 뭐해? 선씨, 뭐해요? 아침에 잘 놀았어요? 맘마 잘 먹고? 오늘 잘 푹 쉬고, 잘 놀고, 잘 먹고 하자. 우리 선이, 아이고 잘하네. 연희도, 우리 연희도요. 알았지요, 선이? 오늘 신나게 노는 거예요. 여러분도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화이팅 하세요. 추운데 오늘 옷 따뜻하게 입고 출근하시고요. 그럼 오늘 아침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럼 이만. 연희도 뿅, 선이도 뿅, 뿅뿅뿅 할게요. 이따 봐요.